되는 거야? 엄청 흔들리는데? 어, 잘 나온다, 언니.
나 운동화 사왔어.
어, 뭐야, 언니.
이거 끝나고 나 달리기 하려고.
아, 진짜? 이거 끝나고 <laughs> 이 언니가.
철인 준비하는 여자.
어,
다 안 내려가고 중간에
요즘 뭐 컨셉을 좀 자유방란한 걸 좀 하는 것 같은데.
저희가 다음 나도 실제로 자유 금방 와요. 오, 금방 와요. 신기해. 재밌어. 나 원래 다운이를 못.
잘 먹는구만. 잘 먹어서 보기 좋군.
흙 먹는 것 같아, 흙.
<laughs>
근데 흙, 흙 같아. 뭔가 진흙, 진흙 뭉쳐놓은 것 같은데?
어.
응.
오늘, 오늘 남, 남자들하고 뛸 뻔했는데.
어. 뭐야, 아, 나 쓰레기 주는 줄 알았어, 언니. 저요, 아직, 아직이에요.
아, 더 있어? 아직, 어, 아직 오십 분.
아직 오십 분이죠?
응.
화질 괜찮나? 이게 유튜버들이 많이 쓰는 거라 그래서, 언니.
이게 뭔데?
이거?
소니야?
Cuando sabe de la mano nadie
어.
me ha visto salir sin lo tuyo.
나연이는 이번에 어디 나가는데?
여태까지만
Que se vino tras de mí, que es el Señor. Si a tu ventana llega una paloma, trátala con cariño, que es mi persona. Cuéntale tus amores bien de mi vida.
우리 오늘 침묵 라이딩.
Corónala de flores, que es cosa mía.
<laughs>
Ay, chinita que sí, ay, que dame tu amor.
Ay, que vente conmigo, chiquita, a donde vivo.
내 유튜브 최대 출연자. <laughs> 주인공이에요, 주인공 거의.
기변을 하게 됩니다.
어.
기변을 하게 됐어. 어떡해.
기변했죠?
열심히 타는 편이라고 칭찬받았어.
네. 끌파 들켰죠? 하나도 놓치지 않을 거예요. 지금 소감이 어떻죠?
졸려요.
<laughs> 지금 자전거 타신 지 얼마나 됐죠?
일 년 반?
일 년 반. 일 년 반이면 끌어도 됩니다.
끌바 되나요?
네. 끌마 허용.
먼저 올라갈게요.
네. <laughs>
먼저 갈게요.
먼저 가라고!
너가 천천히 오면 안 돼. <laughs> 와, 너무 멋있다, 근데.
응.
새벽에 버스도 안 올 거 아니야.
안 오죠.
와, 대박이네.
어떻게 언니 빈집 처리 가능?
안 가능.
안 가능.
어, 그날 빈집 아니야. <laughs> 좀 많이 온 사람. 삼십 대가 치열하대.
하.
새벽에 라이딩하는 여자들.
그렇습니다.
모두가. 아, 여기 포토존? 응, 그런가 봐요.
되게 부담스럽겠다, 우리. <laughs> 계속 카메라 들고.
여기 처음 나오셨는데 계속 찍고
어, 처음 나왔는데 막 물어보지도 않고 막.
계속 찍어대고 추노하셨다.
눈 떴더니 네 시 십오 분이야.
왔어 왔어.
아,
추노했다며. 트와이스와 함께 왔어.
나 화장도 아무것도 못하고.
단체 사진 찍으시다. 작품 활동에 열, 열심하신
아, 어두워.
땅이. 일찍 가면 거미줄 뚫어요.
아, 하늘 너무 하늘 기네요.
일로 오세요, 반장님.
빨로야 소식을 들으시는 거예요. <laughs> 빨로 했어. 나도 그거 들었어.
맞아요. 진짜 맛있어요.
거기 포스터 진짜 맛있어요.
그 블랙핑크의 로제? 그 사람도 와서 먹었다고.
헉! 블랙핑크?
우리 단체 사진 찍었어?
네.
안 찍었죠.
안 했어, 안 찍었지?
아니, 근데 아침부터 보니까 맛있겠다, 이거.
근데 여기 가다가 내려가 보면 라면집도 이십사 시간인 것 같아. 내가 맨날 알아본다 그러고.
어디, 어디였지? 기억이 안 나.
합정?
합정, 망원, 망원.
아, 망원동.
합정 망원동.
라면 들어가면 이제 너무 지겨워.
열두 시 넘어서 샀는데.
너무 많이 먹어서.
안 할 줄 알았거든.
아니야. 간장 안 맞아?
아니, 원래 승원 안장으로 바꿔야 되는데 귀찮아서 못 바꾸고 있어.
어.
어, 왔다! 왔다! 어! 엄청 흘렀어. 아, 근데 혼자 원래 오늘 아, 아 몸으로 해놓고 잤어.
다행이다. 다행이다.
어? 다행이다. 다행이야? 왔어, 왔어. 오자, 오자마자.
어.
장난 아니죠?
너무 예쁘네요.
네. 어, 아주 리본 화보 같아요.
오.
<laughs>
맨날 장소가 바뀌어요. 그 망원동 인근으로.
아.
근데 휴가 갔다가 이번 주, 뭐야, 이번 주 맞나? 다음 주부터 시작해요.
휴가 일정까지. 뭐 하는데? 뭘 시작하는데? 뭐 해요?
<laughs> 꽃섬 쌀국수.
이게 가게가
자전거는 뭐다?
됐어!
둘 다 똑같은 거예요, 맨날?
똑같은 거.
아유.
피알?
응.
일기 반장님이야. 저번에 같이 떴잖아.
응.
우와.
아, 왜?
얼굴에 땀구멍 찍기.
땅구멍.
어, 눈물 흘리는 거 아니죠?
어, 어, 나는 가끔 눈물을 흘리지.
<laughs>
<laughs> 가끔 눈물을 흘리지.
응.
너무 가...
소개 다 했어요?
네네. 통영도 가요. 통영 가세요?
아니요, 내년 가려고 생각 중이에요.
아, 통영, 아, 통영 너무 힘들 것 같아요.
통영은 뭐야?
철인삼종.
아.
자, 하나, 둘, 셋. 동영상이에요.
아, 정말?
굉장히 이렇게 정자세 하고 있었다, 정자세.
아, 예쁜 표정.
어.
보통 이 시간에 넌 잠을 자는데 이렇게 지금 나와 함께 걷고 있는 게 꿈은 아니겠지.
어, 신호 바뀌어갖고 바로.
<laughs>
맥모닝 기다리시면 어떻게 오늘 안 지금 계속 오늘 아닐 것 같아요.
아, 진짜? 어떡하지?
이렇게 이러면서 왔는데.
어, 어, 어.
같이 갈까요?
다, 어떡해.
어떻게? 남산 한 바퀴 돌아야 돼요.
괜찮아요.
<laughs>
화요일에 오세요, 화요일에.
화요일에
네, 화요일에 다시 만나요.
맥모닝 다음에.
네.
어떡해.
어떡해. <laughs> 화요일에, 화요일에 나와요. 일 회 참석에는 먹을 수 없어요.
아까 그 말차.
음, 너무 좋아.
생강차 이거. 근데 이거 뭐냐, 내가 유리병에 너무 무거울 것 같아가지고 새 텀블러에다가 이렇게 담아왔어.
어, 어, 음, 고마워요, 언니.
빨리 나와요.
야하, 먹고 빨리 낫겠습니다.
네.